말씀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해 올리겠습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대인과 헬라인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한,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서 또 성령님의 매어 묶어 주심 가운데에서 주님의 뜻 가운데 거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헬라 지역까지 다 돌아보고 이제 이 유럽에서의 사역의 발걸음을 이 다시 이 아시아로 돌이켰던 사도 바울이 자신이 그토록 사랑했던 도시 중에 하나이며 삼 년이 넘도록 이 공을 들였던 이 에베소 지역을 다시 지나가게 될 때에 이제 막상 그곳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부터 오십 킬로미터가 채 떨어지지 못, 채 안 떨어진 이 밀레도, 밀레도라고 하는 곳에 오늘 보면 이 교회 장로들을 청해서 어제도 말씀을 나누었었지만 이제 사도행전이 점점 이제 사도들에 대한 지도력에서 이제는 교회들로부터 세워진 장, 교회 장로들, 이 교회에 담당하는 이 목양과 이 돌봄의 역할을 담당하는 이 장로들로의 어떤 그 역할들과 대표성이 이제 변해가고 있는데, 그 사람들을 이제 바로 인근 도시로 청하였다. 그리고 그들에게, 다른 사람이 아닌 이제 그들에게 이제 말하기 시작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요 본문은 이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이 사도 바울의 이 대표적인 이 설교문 중에 특별히 고별 설교에 해당이 되어집니다. 에베소에서 온 밀레도에 모여든 이 교회 지도자들에게 이 권하여 부드럽게 가르치면서 타일러서 깨달아서 잘 알게 하는 이 설교문은 이 고별 설교다라고 하는 겁니다. 대표적인 설교가 무엇이 있었을까요? 이 일 차 전도여행에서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그렇죠? 이 회당에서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 전했던 메시지입니다. 유대인들과 경건한 이방인들이 있었죠. 바로 예수님에 대해서 변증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믿음의 자손들의 후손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고 죽으셨다 부활하신 바로 그 예수님이 메시아이시니까 주님 앞에 회개해라 라고 하는 것이었죠. 율법으로는 구원이 이룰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용납하지 못하는 이 유대주의자들의 엄청난 이 미움과 핍박이 그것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졌었죠. 또 무엇이 있습니까? 이 아덴에서의 설교문도 유명하죠. 아레오바고 이 언덕에서 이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분인 신인 창조주이신 그분, 세상의 모든 것이 그에게 속했고 모든 이들이 한민족이 되게 하신 그분이 정하신 분에 대해서 이 설교를 했었습니다. 그랬다라고 한다면 이제 이 세 번째 이 등장하는 이 설교문은 사실 유언적이기도 하고요, 권면이기도 하고 작별이기도 합니다. 유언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 사도 바울이 자신이 해왔던 어떤 사역의 어떤 원칙들, 그리고 왜 그렇게 했는지, 왜 이런 선택들을 하고 있는지를 그들에게 가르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거죠. 또 이 권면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을 의무로 이렇게 알게 하기보다는 그들의 마음을 헤아려서 정말 그들이 마음과 생각으로 깨닫게 해서 정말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그의 설교가 이 권면적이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 고별 설교라고 하는 의미는 다시는 이 사람들을 못 만날 것을 사도 바울이 아는 상태에서, 그렇죠? 이 예감한 상태에서 이 설교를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지난 어떤 과거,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신을 이렇게 이끌어 오셨고 교회들을 세워오게 하셨는지, 그리고 현재 지금 성령께서 자신을 어떻게 이끌고 가시는지, 그리고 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있는지에 대하여서 이 설교하고 있는 이 설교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교회 지도자들도 이 사도 바울의 사역의 그런 진심과 그 사역의 원리를 알고 그들도 마지막까지 주님을 향해서 충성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런 당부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전 오늘 이 장면을 보면서 사실은 여러분, 우리가 이런 연결고리가 끊어지는 일들이 많잖아요. 어떤 야, 헌신적으로 또 훌륭하게 뭔가 사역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어떤 사명자가 있을 수도 있고요, 교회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것이 잘 연결이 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사람들은 그것이 잘 연결될 수 있도록 이렇게 다음 사람을 세우기 위해서 마음을 쏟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얼마나 아쉬웠을까요? 얼마나 서운했을 것이며 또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요한 사람을 세우기 위하여서 애써서 마음을 쏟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바로 이런 역동을 통해서 하나님 가운데 계속 쓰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서운한 마음이 들 수도 있고 아쉬운 마음이 들 수도 있고 속상한 마음이 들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사람을 세우기 위해서 애쓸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와 믿음의 사람들의 행보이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서는 하나님께서 같은 마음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사도 바울의 설교나 사도 바울의 권면의 이 대표적인 어떤 특징, 관용어들이 등장을 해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여러분도 아는 바니, 이런 표현이 나와요. 이게 이런 표현을 사도 바울이 한다는 얘기 뭐냐면 그 당사자들에 대해서 지금 뭔가 당부하고 싶은 거예요. 또 이십이 절을 보면 보라 이제, 이 자신이 지금 어떤 심정인지를 표현할 때 이런 표현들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이십오 절에 보면 보라 뭐뭐 하는 줄 아노라, 이렇게 되면은 미래에 대해서 이 자신이 어떤 결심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바울의 전형적인 표현이에요. 여러분도 아는 바입니다. 보십시오, 이제는 이러합니다. 보십시오, 이제는 이렇게 될 것을 내가 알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항상 어제도 함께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부르심과 사명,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일깨워 주시는 그 감사와 열정들, 그리고 내일도 함께 하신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을 향한 신뢰, 이것이 사도 바울이 누군가에게 신앙적인 언어를, 내용을 전달하고 권면을 할 때에 큰 태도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러해야 되지 않을까? 그냥 어떤 좋은 말, 그냥 관용적인 멋진 말, 그런 말을 우리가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함께 해오셨던 하나님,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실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우리가 그 믿음을 우리가 근거와 증거로 해서 권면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참 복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에게도 바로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우리를 붙잡고 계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며 신뢰하며 우리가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사도 바울이 이 마지막 끝맺음을 잘하기 위해서 사실은 삼 년 넘도록 여러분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의 사역은 때를 얻거나 못 얻거나 사실 그거 자체를 실천한 삶이잖아요. 그렇죠? 회당에서 안 되니까 두란노라고 하는 이 서원을 이 대신 애용 빌려서 이용을 하면서도 정말로 그렇게 애를 쏟았다는 것인데, 근데 그곳에서도 지금 마지막을 이 잘 하기 위해서 또 애쓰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마지막을 잘 맺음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그 현재의 상황을 표현해 준 성경 구절이 있죠. 그게 무엇이냐면 이십이 절입니다. 이런 표현이 등장을 해요. 보라, 나는 성령에 매여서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를 알지 못한다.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성령에 매여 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았다. 아니면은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시고 이끄셔서 예루살렘으로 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른다. 이 표현이 무슨 표현이겠습니까? 내가 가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라 갈 수밖에 없게 없도록 성령께서 만드셨기 때문에 갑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지금 어디로 가고 싶은 비전을 품었습니까? 로마로 가고 싶은 비전을 품었단 말이죠. 그런데 사실 그것조차도 대단하고 귀한 일인데, 근데 지금 오늘 성령께서 보십시오. 어제 그 마음을 주셨던 분은 누구세요? 성령님이셨죠. 그리고 내일 그것을 인도하실 분은 누구세요? 성령님이시죠. 그런데 그 성령님이 오늘은 어디로 인도하신다고요? 예루살렘으로 인도하신다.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그 당시에 예루살렘 기근이, 예루살렘 지역이 극심한 기근이 닥쳤을 때에 이 사도 바울의 전도여행을 통해서 개척되어진 교회들, 소아시아의 교회들, 그리고 유럽의 교회들이 이 기근당한 이 시절에 또 이중 삼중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을 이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교회들을 위해서 선교 헌금을 마련했잖아요. 즉 그것을 전달하러 가는 길이잖아요. 사도 바울이 내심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이거 본인이 가는 것보다 지금 어떻게 보면 선교 헌금이 가는 게 더 중요할 수도 있고, 또 가면 지금 박해가 뻔히 예상되어지는 상황 속에서 사실은 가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의 두려움이 분명히 생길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도 지금 이 주변에서 이 마음과 말을 전하는 사람들, 지금, 지금 외국에서도 그렇죠? 지금 이 교포 사회에서도 아니면 완전히 외국에서도 저렇게 유대인들이 쫓아오면서 갖은 방해와 핍박을 하는데, 그런 유대인들의 이 본부나 다름없는 예루살렘으로 지금 이 분위기 속에서 간다라고 한다면 그 유대인들로 인한 어떤 상황들이 몇 배, 그렇죠? 악화돼서 사도 바울에게 닥쳐올 것이 자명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사도 바울도 그것을 모르는 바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 이런 표현을 써요. 성령에 매여 있다. 성령이 나를 묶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가시니 나는 묶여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두려움의 근원은 어디서 온 겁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알게 하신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라, 두려워하지 말고 가라 라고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사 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지금까지도 충분히 헌신했지만 하나님 가운데서 끝까지 마무리를 잘 지어야 하는데 그것이 얼마나 어렵고 두려운 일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고, 심지어 이것에 생명을 잃을 수 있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에 매여 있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마치려고, 마무리하려고, 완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큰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아, 크게 믿어서 큰 걸 아는 것이 큰 믿음이 아니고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서 절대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것이 큰 믿음이다. 여기 로마서 십오 장 삼십 절을 보면 이 사도 바울의 이때 심정이 잘 드러납니다. 이 사도 바울이 지금 이 에베소를 떠나면서 품었던 로마 교회에 대한 마음들, 그리고 이, 이 헬라 지역을 이 방문해서 돌아오는 지역에 로마서를 다 완결하고 돌아오는 거잖아요. 이 사도 바울 이런 표현을 써요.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오늘 표현과 비슷하지요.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중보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유대인들을 통해서 환난이 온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알고 있지요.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그러니까 사도 바울 마음에도 유대 사람들 가운데서 닥쳐올 박해와 그들이 지금 자꾸 이 거부하고 있는 복음과 그리고 그들이 왜 그렇게 역반응을 일으키는지에 대한 그 부분들이 좀 잘 순조롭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라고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게 이미 기도 요청을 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일이 얼마나 불안하고 두려운 길인지, 성령이 꽁꽁 묶어놓지만 않으셨으면 가고 싶지 않은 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그리 이끌고 가시기에 사람의 판단과 이 사람의 생각을 앞세우지 않고 내가 나아갑니다. 저는 이렇게 목회해 왔고 지금도 이렇게 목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판단을 인정하고 순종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겸손하게 목회하십시오. 자신을 낮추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서 때로는 눈물로 인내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당부를 지금 에베소에서 온 이 교회 지도자들에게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서도 같은 담대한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최선을 다하며 주님 불러내신 일을 두려움을 넘어서며 완수하고 마쳐낼 수 있는 믿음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좋으신 하나님, 오늘 밀레도에서 교회 지도자들을 만나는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을 헤아려 보길 원하며 그 사도 바울의 두려운 마음과 또한 그 사도 바울을 이끌고 가시는 성령님의 강권적인 역사를 저희도 알길 원하오니 하나님 붙잡으시고 도우시고 성령님 오늘 하루도 저희 가운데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